기자회견문 2017년 3월 10일 공권력 살인을 당한 태극기항쟁 애국열사 5분에 대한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요구, 1차 책임자 박원순 서울시장 수사 촉구 및 사퇴 요구 기자회견. 2017년 3월 10일 벌어진 공권력 살인에 의해 희생된 태극기 애국열사 5인에 대한 1차 책임자 박원순 서울시장을 수사하라! 수사하라! 박원순 서울시장은 2017년 3월 10일 5번의 태극기 애국열사를 죽게 한 공권력 살인에 대해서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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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원순 서울시장은 2년이 넘게 2017년 3월 10일 5명의 애국열사를 죽게 한 공권력 살인에 대해 침묵하고 있고 은폐하고 있고 의도적으로 묵살하고 있다는 혐의까지 있다. 그럼에도 적반하장격으로 2017년 3월 10일 자행된 공권력 살인을 공인하고 있는 대한애국당에 대해서 천막 철거를 위한 행정대집행을 강제하겠다면서 3월 10일 공권력 살인의 책임자인 박원순 시장 자신의 중대한 과실을 덮어버리고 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2017년 3월 10일 일어난 공권력 살인의 1차 책임자이다. 잘못을 했고 공권력 살인을 은폐했다면 책임지는 책임을 져야 한다. 박원순 시장은 첫째, 소방청으로부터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사람이 사망하고 수많은 부상자가 발생했음을 문자 메시지로 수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치단체장으로서 서울시장의 필수 의무사항인 긴급대책회의를 소집하지 않았다. 이는 명백한 직무유기이다.
둘째, 박원순 시장은 2년 이상 3.10 공권력 살인과 5명의 사망에 대해서 지금까지 은폐해왔다. 이 은폐와 사실 묵살의 고의성 여부와 그 정도에 따라서 박원순 시장은 철저하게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셋째, 3.10 진상조사를 요구하며 진실을 드러내는 대한애국당을 박원순 시장은 대한애국당의 정당한 헌법상 기본권을 침해하며 탄압하고 있다. 대한애국당의 정당한 정치 표현의 자유를 누리는 진실투쟁 전망에 대해서 박원순 시장은 조례 위반이라는 알량한 이유를 내서 조례로서 헌법상 기본권 향유를 침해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대한애국당의 이와 같은 박원순 서울시장의 부당한 탄압을 규탄하고 정작 자신이 책임져야 할 3.10 진상조사와 박원순 서울시장 자신에 대한 수사에 협력할 것을 촉구한다. 이에 대한애국당은 요구한다. 2017년 3월 10일 태극기 항쟁 애국열사 5인에 대한 진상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서울시민의 대한애국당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박원순 좌파시장은 대한애국당에 대한 철거명령을 즉각 취소하라! 서울시장이라는 박원순 좌파시장은 대한애국당과 서울시민의 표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광화문 광장을 사용할 권리를 당장 보장하라! 박원순 좌파시장은 대한애국당에 대한 불법적인 탄압, 서울시민의 자유침해를 즉각 중단해라! 조례를 내서 헌법을 위반하는 박원순 좌파시장은 즉각 사퇴하라! 애국 국민들이여, 대한애국당과 함께 문재인 좌파 정권과 싸워 반드시 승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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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국 국민들이여, 대한애국당과 함께 이 진실투쟁을 함께하자!
함께하자! 함께하자! 함께하자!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끝까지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2019년 6월 10일 대한애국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이규택 목병환 서석구, 대한애국당 당원들 및 본부위원 일동. 감사합니다.